3월 21일 월요일, 개미의 근면. 개미는 지구에서 가장 부지런한 생물입니다. 개미는 자신의 체중에 비해 엄청나게 큰 무게도 들어 올릴 수 있으며 집단을 이루어 생활을 합니다. 또한 개미는 매우 지혜롭습니다. 일하는 개미, 집을 정리하는 개미, 전투를 하는 개미 등 자신들의 소임에 맞는 일을 때에 맞게 처리하며 먹을 곡식을 미리 저장해 둡니다. 그리고 날씨가 좋으면 습기 찬 곡식들을 집 밖으로 꺼내 말려서 습기를 제거할 정도로 지혜롭습니다. 이런 개미들의 생활은 당연히 수많은 사회학자들의 관심을 끌 수밖에 없었고 지금도 다채로운 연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를 끄는 것은 개미들의 다양한 활동을 지시해주는 리더가 없다는 점입니다. 모두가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시키지도 않는데 알아서 해나갑니다. 어찌 보면 하루 종일 일만 하는 일개미가 가장 불쌍한 것 같지만 이들은 전쟁이 일어나면 병정개미의 보호를 받습니다. 병정개미는 평소에는 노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들은 전쟁이 일어나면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일개미들을 보호합니다. 이렇게 각자의 임무에 충실한 것이 개미들의 사회가 견고하고 끊이지 않고 돌아가는 비결입니다. 프랭클린은 말하기를 일하는 농부는 앉아있는 신사보다 존귀하다고 하였고, 케네디 대통령은 최대의 행운은 자신의 전 능력을 들여서 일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근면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오늘도 근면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잠언 6장 6절. 오늘의 찬송 344장 믿음으로 가리라. 오늘의 만나. 하나님은 우리가 직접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지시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일과 선택이 선을 이루고 사랑을 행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부지런할수록 사회는 더욱 견고하여질 것이고 주님은 더욱 기뻐하실 것입니다. 3월 22일 화요일, 사슴이 사라진 이유.
미국 애리조나주 카이바브 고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푸른 녹초지 넓게 펼쳐져 있는 고원에는 사슴을 비롯한 많은 초식동물이 살고 있었습니다. 더 많은 사슴을 잡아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사냥꾼을 고용해 사슴의 천적인 늑대와 퓨마를 마구잡이로 사냥했습니다. 몇 년 뒤 천적이 없어진 사슴은 급격히 수가 늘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사슴을 열심히 잡았지만 늘어나는 사슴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급격히 늘어난 사슴 때문에 초원의 풀들이 씨가 말랐고 1년 사이 늘어난 사슴의 절반 이상이 굶어 죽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결국 카이바브 고원은 풀도 사슴도 늑대도 퓨마도 사라진 황폐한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눈앞의 일을 생각 없이 저질렀다가 막을 수 없는 큰 일이 되어 돌아온다는 뜻의 방아쇠 효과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눈앞의 일만 바라보는 사람의 생각으로는 주님의 생각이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오히려 믿을 수 없을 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나를 향한 사랑을 어떠한 순간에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만을 온전히 신뢰합시다. 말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잠언 19장 21절. 찬송 446장 주 음성 외에는. 기도. 내 삶에 가장 조화로운 복을 주시는 주님이심을 믿고 베풀어 주시는 모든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멘. 3월 23일 수요일, 말하지 못한 29년. 미국의 울드 부부는 늦동이로 얻은 아들인 아더가 지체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5살 때 알게 됐습니다. 제대로 말도 할 수 없는 아더였지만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귀한 자녀였기에 모든 사랑과 정성을 다해 울드 부부는 키웠습니다. 말을 못했음에도 특수학교에 보내 적합한 교육을 받게 했고 주일에는 교회에 데려갔습니다. 성인이 되고서는 공장에서 일하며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물심양면으로 도왔습니다. 그렇게 아더의 나이가 29살이 되던 해 공장의 새로운 감독관으로 온 캐럴은 아더가 말은 못하지만 말에 대한 반응이 매우 빠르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캐럴은 말이 아닌 다른 수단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컴퓨터를 사용하는 법을 가르쳤는데 비록 진도는 느렸지만 아더는 분명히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게 컴퓨터로 생각을 적을 수 있게 된 아더의 첫 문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드디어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말할 수 없지만 29년간 부모님을 사랑했던 아더처럼 태초부터 지금까지 나를 향한 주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까지 끊이지 않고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변치 않는 사랑을 부어주시는 주님께 모든 삶을 드리십시오. 오늘의 말씀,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5절. 오늘의 찬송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오늘의 만나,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께 진심을 담아 사랑을 고백합시다. 3월 24일 목요일, 기쁨에 관한 여러 가지 생각. 빌 샤피로의 인터뷰 모음집 우리가 간직하는 것에는 인터뷰에 응한 각 사람들이 삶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하고 기쁨이 되는 항목 하나씩을 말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물건 중에 무엇이 가장 의미 있고 기쁨을 줄까요? 어떤 이는 40년 전 어머니가 친필로 쓴 편지나 할머니의 분홍빛 찻잔을 떠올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여러 가지 기억들을 소중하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을 격려해준 칭찬의 말이나 손주의 키득거림, 성경을 읽다가 얻는 특별한 영감 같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끔 마음속에 감춰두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큰 불행을 가져다 준 것들입니다. 그것들은 지금은 감춰져 있으나 쉽게 드러날 수 있는 불안함, 수면 아래에 있지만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분노, 그리고 조용히 우리 생각의 핵심을 무너뜨리는 적개심 같은 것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교회의 교인들에게 항상 기뻐하고 온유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라고 권면합니다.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바울의 권면은 어두운 생각을 밀어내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우리 마음이 참되고 고결하고 옳고 정결하고 사랑스럽고 우러러 보이며 칭찬받을 만한 것들로 채워질 때 비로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찾아오게 됩니다. 어떤 반갑지 않은 생각들이 내 생각과 마음속에 고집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까? 매일 좋은 것으로 내 마음을 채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4장 4절. 찬송 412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기도. 오늘 제 생각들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서 제 마음과 삶을 붙들어 주소서. 아멘. 3월 25일 금요일, 상대방을 이해하는 법. 한때 미국 밀워키주의 여러 공공장소에 붙어있던 안내문들입니다. 화장실 세면대에는 1시간 동안 손을 씻고 일하러 돌아가세요 라는 안내문이 붙어 있었고, 전등 스위치에는 불이 제대로 꺼지는지 20번 정도 확인하세요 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계단에는 짝수 계단은 절대로 밟지 마세요. 그리고 사무실의 문 입구에는 들어가기 전에 신발을 10번 정도 터세요 와 같이 일반인들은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권장하는 스티커가 여러 건물에 붙어 있어 사람들의 호기심과 궁금증을 증폭시켰는데, 알고 보니 이 스티커들은 국제강박장애협회에서 진행한 일일 캠페인이었습니다. 정신병으로 분류될 만큼 고통받는 증세이지만 평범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평소 강박증 환자들이 어떤 고통을 받고 있는지 잠깐이라도 경험해 볼 수 있게 스티커를 붙인 것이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듯이 예수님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세상에 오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고자 하는 배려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오늘의 말씀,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골로새서 2장 2절. 오늘의 찬송 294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오늘의 만나, 다른 사람을 향한 관심으로 사랑을 표현하게 하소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들에 대해서 단정짓지 맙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